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 어, 금일 장비는 볼보 이더블유 육십 씨고요. 어, 지금 저기 페인트가 좀 벗겨져서 잘 안 보이는데 육십 씨입니다. 어, 중고 장비를 구매하셔가지고, 예, 중고 장비가 이제 저희 회사로 바로 들어와서, 예, 저희 회전암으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이 육십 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이제 지금 나오는 모델은 육십이죠. 육십이 프로. 예, 육십 씨는 저희도 이제 작업을 처음 해보는데, 일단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 육십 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저기 회전이나 집게, 이제 볼보 용어로 엑스 원 집게 라인, 엑스 쓰리 회전 라인이 두 개가 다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육십 씨의 집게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라인을 따로 배관을 하였을 거예요, 외부에서. 그래서 오른쪽 레버도 교체를 해야 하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쪽 배관이 회전이랑 집게가 다 없기 때문에 어, 양쪽 레버를 전부 다 교체를 하고 양쪽 배관까지 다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고차 구매하실 때 아마 뭐 보통 이제 차 외형이나 내부 기능들을 이제 많이 확인하실 텐데, 저희는 이제 암대를 교체를 하는 게 주 작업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중고 장비 암대를 해체하다 보면 음, 암대 부싱이 빠져서 어, 반대편을 심하게 이제 손상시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대 밑쪽 링크 쪽, 링크 쪽이 부싱이 빠져가지고 지금 보시면 예, 약 오 밀리미터 정도 이쪽은 파여 있고요. 이쪽은 이제 살짝 이제 부싱이 빠지기 시작하는 정도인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링크를 교체를 하지 않으면 어, 이쪽 면을 재생을 해줘야 되는데, 중고 장비를 구매하실 때 보통 이제 핀을 빼서 링크 같은 걸 잘 확인 안 하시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들어오면 차주분께 여쭤보고 어, 링크를 교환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를 재생을 해주는 작업을 하는데, 보통 이 두께, 예, 지금 이 두께의 삼분의 일, 그러니까 삼분의 이 정도까지는 저희가 살릴 수 있습니다. 삼분의 일이 남, 남으면 뭐 스페셜을 껴서 이제 남은 재생을 하던지 용접을 해서 이제 재생을 하면 되는데, 삼분의 일보다 더 많이 이제 살이 먹었을 경우에는 어, 그때는 이제 재생이 힘들고요. 어, 그때는 링크를 교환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재생 작업을 해도 원상태 백 퍼센트 똑같이는 맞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어, 저도 이제 차주분께 연락 드려가지고 어, 교체하는 방향으로 이제 요구를, 어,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제 비용적인 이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정도 상태 같으면, 예, 부싱이 빠지면서 이 면을 파먹은 거죠. 원래는 이 면이 맞는 면인데, 예, 지금 이 면에서 이렇게, 예, 이만큼 지금 파먹은 겁니다. 지금. 뭐 중고 장비를 구매하실 때 이제 꼼꼼하게 확인을 잘 하시겠지만, 어, 밑쪽 핀을 한 번만 빼보셔도 이런 증상은 금방 아실 수 있으니까요. 음, 이제 뭐 백 퍼센트 중고 장비 때문에 뭐 백 퍼센트 완벽한 상태 장비를 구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부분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육십 씨나 그다음에 오십오 씨, 네, 공투 장비죠. 오십오 씨까지는 지금 현재 모델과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육십이 모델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오십오 비, 예, 오십오 비는 호환은 힘들고요. 조금 수정을 해야 되는데, 어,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맞춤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십오 비는 새로 제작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양산을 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오십오 비까지는 힘들고요. 오십오 씨랑 육십 씨는 저희 지금 판매하는 모델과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 예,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장비를 저희 회전암을 교체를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찍겠습니다. 저희 회전암 교체 작업은 끝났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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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쪽에서 이제 집게까지 설치를 한 후에 출고 예정이라 이제 집게 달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라인 자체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회전 라인, 그 다음에 집게 라인을 저희 쪽에서 이제 다 전기식으로 라인 작업을 했고요. 음, 특별히 뭐 특이한 점 없습니다. 일단 저 라인이, 회전 라인이 이제 외부 배관, 예, 싸제 배관이기 때문에 회전 속도는, 어, 보통 이제 이 삼 더블, 그리고 뭐 삼 판, 공투 삼 판보다 조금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 저희 기준으로 이제 알피엠 max 기준으로, 어, 십칠 초, 팔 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원범을 보시면 볼보 삼 더블이 지금은 이렇게 원범이 저렇게 꺾여 있잖아요. 지금은 조금 더 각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꺾임이 조금 위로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오십오 씨나, 어, 저희 공투 삼 판 육공이 프로 포레스트를 하면, 어, 이 암을 최대한 안쪽으로 당겼을 때 이 저희 스윙 드라이브 이 끝쪽이 이 원붐 끝을 조금 간섭이 있는데, 오십오 씨는 이제, 아, 육공이 프로 포레스트는 완전히 당겨도 일단 작업 시에는 어, 저기 이제 부딪히는 게 없는데, 어, 상차를 하시고, 어, 이동할 때 이제 찍어 누르면 조금 되는, 예, 조금 터치가 있긴 한데, 오십오 씨는 일반적으로 그냥 다 당겨도 터치가 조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오 씨는 아마 이제 저기 원붐하고 암 실린더, 예, 그쪽이랑 이 붐에 꺾인 각도가 육공이랑 조금 틀린 것 같아요. 그 지금 이더블유 육공이 프로, 예, 볼보 삼 더블 같은 경우에는 이 각이, 이 원붐 꺾인 각이 조금 더 지금 완전히 꺾여 있는데 조금 올라가 있어 가지고, 예, 원붐을 터치하는 일은 없습니다. 육십 씨는 어, 공이 포레스트랑, 예, 이 지금 원붐을 똑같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터치가 있는데, 어, 이 이더블유 육십 씨를 장비를 타시는 차주분께서는 이 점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건 이제 뭐 크게 다른 포인트는 없고요. 어, 어, 아, 제가 저걸 사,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저쪽 링크 쪽 파, 어, 부싱이 빠지면서 이제 파인 부분은 용접을 이제 한 방씩 해서, 어, 면을 다 깔끔하게 만든 후에 와샤를 더 보충을 했습니다. 뭐 일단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거기까지고요. 저희가 이제 암대를 교체하면서, 어, 와샤 같은 걸 이제 빠져있는 부분은 더 채워넣고 하는데, 음, 일단 와샤가 완전히 빡빡하게 들어가게 되면, 음, 양쪽에 이제 쇠 면을, 어, 조금씩 갉아먹기 때문에, 어, 너무 이제 폭 자체 유격이 많으면 안 좋겠지만 조금의 유격은 있어야 됩니다. 한 영 점 오에서 많게는 일 밀리미터까지 유격은 조금 있어야 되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금일 장비는 이더블유 육십 씨, 예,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